안녕하세요. 예, 한국 컴미션 대표 이영광 선교사입니다. 어, 피곤하시고 <laughs> 집중력도 떨어지시고 그럴 텐데 아, 제가 나와가지고 더 가중시키면 어떠나 아, 이런 생각도 좀 어, 들기도 합니다. 예, 저는 인도네시아 선교사였고요. 십칠 년 정도 인도네시아 어, 수마트라 섬에서 어, 특별히 이제 아체라고 하는 데와 아, 북부 수마트라 메단이라고 하는 데에서 어, 사역을 했었고, 어, 그 지금은 이제 컴미션 본부 사역 들어온 지 한 이 년 반 정도 어, 됐습니다. 어, 그 어, 컴미션 사례 발표, 그래서 되게 거창하게 에, 제목이 달려 있고 어, 그렇지만 사실 뭐 별로 나눌 게 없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이제 사례 발표하는 것들은 어, 어떤 컴미션 전체를 대변하는 사례 발표라기보다는 이제 그 한국 컴미션에, 예, 그리고 특별히 어, 저희가 이제 인도네시아 사역했을 때의 그런 어떤 사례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어, 주관적이고 개인적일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들을 좀 이제 어, 가져주시고요. 그리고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어, 큰 주제라기보다는 개인적인 고민과 어, 또 거기서 나오는 나눔 뭐 이런 것들이 어, 어떻게 보면 주가 될 수 있어요. 어, 그러니까 뭔가 좀 아, 컴미션 사례 발표? 그래서 뭔가 기대했던 분들한테는 이, 예, 미리 심심한 사과의 <laughs> 말씀을 드립니다. 예, 뭐가 없을 수 있어요. 예. <laughs> 어, 바뀌었네요. 예. 컴미션이라고 하는 단체는 어, 큰 단체는 아닙니다. 지금 한 이십여 개국에서 한 백십여 명 정도가 나가 있는, 어, 활동하고 있는 그런 단체입니다. 어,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저희는 이제 유피지나 유유피지를 타겟으로 해서 시작된, 어, 단체고, 어, 지금도 뭐 변함없이, 예, 그런 어떤 마인드를 갖고, 어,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잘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어, 그래서 어쨌든 저희들의 마음은, 어, 그렇습니다. 어, 저는 이제 그, 어, 일부러 유피지, 유유피지라고 제가 이렇게, 어, 이따가도 이제 그 저희 그, 그 피피티 화면에 그렇게 돼 있지만 전병개척이라고 하는 단어를 일부러 전 썼기 때문에 썼, 썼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어떻게 보면 제 개인의 정체성이기도 하고 그래서 일부러 그 표현을 썼, 썼기 때문에 어, 유피지, 유유피지 발표 아니야? 어, 뭐 그런 부분들은 좀 감안해서, 어, 들어주시면 좋겠어요.
네. 어, 저는 이제 그 선교지에 있으면서 어, 제가 스스로 생각할 때 이 유피지에서의 어, 어떤 선교사, 예, 전방개척에서의 선교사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이 많았어요. 예. 그러면서 어, 나름 이제 결론을 내리고 어, 방향성을 갖게 된 것은, 아, 소총수와도 같다. 아, 유피지 내에서 또 전방개척 내에서의 선교사는 어, 소총수와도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그 소총수는 어, 단순히 그냥 총 하나 들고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소총수가 아니고, 우리 그, 어, 이스라엘과 팔, 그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다윗의 그 어린 청년 하나가 나와가지고 전쟁의 양상을 바꾸잖아요. 예. 골리앗 한 명 쓰러뜨렸는데 이렇게 찌그러져 있던 이 <laughs> 이스라엘 백성들은 와 일어나고, 또 와 이렇게 있었던 그 블레셋 군대들은 그냥 한 명이 쓰러졌는데 도망을 가잖아요. 예. 그것처럼 이 소총수와 같은 이 우리 전방개척 내에 유피지 내의 선교사들은 어, 이 전쟁의 양상을 바꾸는 그런 선교사가 되지 않으면 참 이게 쉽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해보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면 이 소총수와 같은 이 전쟁의 양상을 바꿀 수 있어야 되는, 어, 이런 선교가 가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고민들이 제 나름대로 많이 있었어요. 예. 요거는 이제 아까도, 어, 우리 예, 닭을 좀 이렇게 시켜 드시라고, 어, 예.
야, 그럼 아예 이참에 어, 사표 쓰고 본격적으로 닭집을 차리던가 이 새끼들아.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예, 수원 왕갈비 통닭입니다. 아, 단체요? 삼, 삼십, 아, 예, 가능합니다. 예. 아, 예.
아씨, 여기요 사장님.
예, 갑니다. 예, 가요, 가요. 예.
여기요 사장님. 여기요. 야. 아, 나.
너 어디 있다 이 저기 여더라?
야, 오늘 맥주 딸 사람 없어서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하여간 일하는 사람 따로 있고 노는 놈 따로 있다니까.
아니 누가 일하고 누가 놀았는데? 왜, 왜 무전 안 받아요? 왜 전화 안 받냐고?
바쁘니까! 우리도 지금 처음 앉았어.
아니 범인 잡으려고 치킨집 하는 겁니까? 아니면 치킨집 하려고 범인을 잡는 겁니까?
너 화를 내고 그러냐? 너 술 마셨냐?
이무배 떴습니다.
뭐?
이무배?
그래서?
쫓아갔죠, 혼자서. 언제 퍼져도 이상하지 않을 똥차를 죽어라 밟고. 근데요, 양갈래 길이 나옵니다. 어느 쪽이 이무배인지, 우회전인지 좌회전인지, 시청 방면인지 분당 방면인지 그 참담하고 막막했던 그 심정을 아세요? 아시냐고요?
양념이냐 후라이드냐네.
아!
야, 그래서
뭘 그래서요? 둘 다 놓쳤지?
근데 이 새끼가 그게 뭔 자랑이라고. 야, 너만 족뱅이 치냐? 백팔십 도 기름에 데이고 칼에 베이고 씨발 얼마나 쓰라린 줄 알아? 아파. 지금 현재도 굉장히 쓰라린 상태야. 토막 살인범을 잡아도 모자랄 판에 매일 닭이나 토막 내고 있는 이 참담하고 막막한 심정을 너는 아시냐고요!
하루에 양파 네 자루 마늘 다섯 쪽, 파 서른세 단씩 까보셨습니까? 매일이 화생방입니다. Yes!
이백삼십사만 원. 오늘 하루 매출액이야. 한 테이블당 삼만 원이라고만 치자. 과연 내가 오늘 몇 개의 테이블 세팅하고 치웠을 것 같니?
아, 소름 돋아.
네, 어, 이 영상은 되게 짧은 영상이긴 한데 어, 굉장히 많은 것들을 저한테 에, 던져주고 있는 그런 영상이었어서 여러분들과 좀 같이 나누려고 어, 봤습니다. 통닭 시켜 드시라고 <laughs> 나눈 건 아니고요. 어, 저는 인도네시아 국적자입니다. 예, 인도네시아에 있으면서 어, 사역을 어, 하다가 어, 우리 현지 형제 자매들에게 어, 선교사는 늘 떠날 사람이라고 인식되고 예, 그런 어떤 인식 안에서 어, 이렇게 관계하는 것들을 좀 벗어내주고 싶어서 어, 떠날 수 있는데 언제 떠날지는 나도 모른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마음은 함께 계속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국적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 국적을 받기 위해서는 비즈니스를 해야만 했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스폰서가 있고, 예, 그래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비즈니스를 했던 이유는 선교를 자, 선교를 잘 하기 위해서 그걸 한 거거든요. 예, 이 플랫폼을 잘 해서 비자도 받고, 어, 그리고 선교를 하고 그러려고 이제 그거를 이제 했었는데, 어, 어느 순간 보니까 진짜 이게 범인을 잡으려고 치킨집을 하는지 치킨집을 하려고 범인을 잡는지 모르는 상황들이 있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어, 그게 굉장히 미묘한 차이거든요. 어, 굉장히 미묘한 차이인데 어, 저희 단체 내에서도 뭐 학교를 하시는 분, 고아원 하시는 분, 여러 가지 형태의 플랫폼을 어, 이뤄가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하는 이유는 그쵸, 선교를 잘 하려고 하는 거죠. 이, 이 척박한 환경에서 돌파해내고 하려고 하는 거죠. 근데 이제 기도 제목을 쫙 받다 보면 어떤 것들을 많이 보게 되냐면, 너무 허가 받기가 어려운데 진짜 주님의 도움으로 학교 허가를 받았어요. 할렐루야. 예, 우리가 너무 어려운 환경에 있었는데 정말 주님의 도움으로 아이들을 이렇게 많이 보내줬어요. 뭐 이런 기도 제목들을 많이 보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그게 우리의 어떤 선교의 범위 안에 다 들어가고 틀린 게 아닙니다. 예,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 그래서 학교 허가를 받아가지고 선교가 지금 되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 뭐 애들이 잔, 잔뜩 몰려왔어. 어, 좋은 부모님도 뭐 지역 유지도 다 몰려왔어. 그래서 선교가 되고 있는 거야? 그런 건 아닌 거거든요. 네, 그래서 굉장히 근본적인 질문들을 어, 많이 해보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서 야, 이 특별히 유피지, 유피지 내에서의 어떤 선교에 있어서 이 방향성은 너무나도 중요하다 라고 하는 생각을 많이 해봤고, 그러면 이 방향성을 어, 우리가 유지하고 끝까지 끌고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됐죠. 저희 단체는 이제 맨 이제 엠 이사일사 뭐 이거를 맨날 외치고 있는 단체거든요. 예, 엠 이사일사가 뭐냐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을 붙잡고, 예, 그래서 우리 뭐 모토는 어, 우리는 가고 주님 오시고, 어, 뭐 어떤 분들은 막 이게 선교학적으로 신학적으로 맞는 거야, 뭐 어디 니들이 무슨 뭐 성, 하나님 오라 말아야 뭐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어, 있고 계신데, 뭐 그런 것들은 둘째 쳐라도 우리는 어쨌든 엠 이사일사, 어, 우리는 가고 주님 오시고, 이 말 한마디에 뭔가 좀 피가 끓고, 예, 함께 뭘 해보고 싶은 막 열정이 생기고 그런 것들을 저희 굉장히 기대하는 거거든요. 예. 근데 거기로 가는 어떤 목표점은 있는데 그거를 어떻게 이뤄낼 것인가, 예, 이 방향을 잃지 않고 어떻게 계속해서 어, 이뤄낼 것인가 라고 하는 문제는 좀 다른 것 같아요. 분명히 학교를 하는 이유와 고아원을 하고 병원을 하고 뭐 여러 가지 것들을 하는 이유가 있는데, 어휴, 저도 회사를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거기에 묻혀가지고, 예, 이 통닭집을 하는지, 예, 이, 이 그 비자를 위해서 뭔가를 하고 있는지 이게 뭐 헷갈리는, 어, 단계에, 어, 이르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러지 않기 위해서, 이 방향성을 이, 잃지 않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우리 안에서도, 우리 안에서도 계속해서 이 순종하는 사람들을 찾아내고 순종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일으킬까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하게 됐고, 예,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인도네시아에서 개척한 교회 이름이 뭐냐면 선교를 끝내는 교회예요. 몇 명 되지도 않는데 선교를 끝내는 교회 이름을 붙였어요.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황당할 수 있는데 어쨌든 그런 것들이 우리를 지탱해주는, 우리 방향성을 계속해서 가게 만드는 어, 그런 어떤 자구책, 안정책, 안전책이었던 거죠. 그리고 지속적인 훈련을 통해서 방향성을 계속해서 어, 끌고 가는 예, 그런 형태로 저희들이 사역을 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었는데 이 어떤 전반개척에 있어서 또 하나 중요한 건 뭐냐면 지속성이었습니다. 지속성. 네. 어, 한순간의 열정과 이 노력으로 방향성 있게 가는 거 중요하죠. 그런데 이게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계속 어떻게 이 지속적으로 이걸 가게 만들 수 있을까? 아, 이게 사실은 쉽지 않은 문제더라고요. 저도 현장에서 부딪혀 보니까. 예. 그 저희도 어, 이제 뭘 해봤는데 이 어떻게 지속성을 유지할 수 있을까? 전문 용어로 들들 볶아야 됩니다. 예, 참 쉽지 않은 얘기인데, 그래서 뭐 저희가 어, 우리 그 어, 현지 사역자들을 뭐 네 시 반부터 깨워가지고 뭐 이렇게 밥 먹기 전에 두 시간씩 막, 막 묵상하고 나누고 기도하고, 그리고 어, 매주 철야를 저희가 했는데 밤 열 시부터 시작해서 새벽 네 시까지 하는 어, 기도를 십 년 넘게 했어요. 그 얼마나 막 들들 볶았겠어요. 네. 근데 그렇게 했다고, 그렇게 들들 볶는다고 이, 이 지속성이 유지가 됐을까요? 예, 물론 일부는 유지가 됐습니다. 예, 그런데 이 지속성이 나오려면 결국에는 그 은혜가 부어져야지 되더라고요. 은혜가. 예. 근데 이 은혜는 그냥 어떤 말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각자 하나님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오는 은혜가 부어지지 않으면 절대 지속적인 어떤 형태가 나오지 않는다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그 말씀에서 나오게 하게 만들려면 예, 반복적인 훈련이 필요합니다. 반복적인 훈련. 예. 그래서 뭐 방향성도 지속적인 훈련, 뭐 지속성도 반복적인 훈련. 예, 그러니까 이게 어, 어떤 양날의 칼 같은 어, 양면의 어, 어떤 칼 같은 경우지만 이게 굉장히 저희들이 한테 체득하면서 어, 그 배우면서 어, 보는 것은 지속적인 훈련이 되지 않으면 예, 선교사 자신도 그렇고 우리 현지 사역자도 어, 어떤 방향성을 유지하면서 지속적인 뭔가 아, 사역을 하기는 참 쉽지 않구나라는 것들을 어, 많이 예, 보게 되었어요. 자, 그리고 어, 이 전반개척이 되기 위해서는 어, 어떻게 되어야 될까? 어, 이게 사실 우리가 선교사 다 그렇겠지만 제로에서 일을 만들어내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예, 제로에서 일을 만들어내는 거. 아마 여, 뭐 이것 때문에 몸부림치고 기도하고 하신 분들은 저게 어떤 의미인지를 알 텐데, 아, 그게 참 쉽지 않았어요, 저희는. 예. 그래서 그러면서 제가 이제 깨달은 게 뭐냐면, 아, 선교 훈련은, 예, 우리 그 현장에서의 제자들의 훈련은 그 훈련을 선교지에서 반복하면 선교가 되는 훈련을 해야겠다라고 하는 일종의 그 선교의 선교 훈련의 개념을 정리하게 되었죠. 네. 그러니까 저희 단체의 이제 그 특별히 한국 커미션의 훈련 목표는 뭐냐면 한국 커미션에서 하는 훈련을 받고 그 훈련을 현장에 가서 반복하면 선교가 되게 하는 거가 저희들의 훈련 목표입니다. 네. 어, 왜냐하면 그게 안 되면은 어, 이 선교사들이 가가지고 처음에 들어가서 뭘 해야 될지를 몰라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어 거기 거기는 비즈니스 아니면 비자를 못 받아. 그러니까 비즈니스에 올인해가지고 막 이러고 있고 뭐 이렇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이쪽으로 한번 갔다가 저쪽으로 한번 갔다가 뭐 이렇게 되면 뭐 사, 오 년이 그냥 날아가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처음부터 방향성 있는 그런 어떤 그 사역을 하기 위해서는 그런 어떤 전략을 어, 세울 수 있도록 예, 방향성 있는 훈련을 예, 가르쳐주고 그것들이 현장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 하는 것들이 너무나도 중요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결론에 어, 이르게 되었습니다. 예, 저런 어떤 그 어, 고민들을 하는 어, 과정에 예, 이제 그 우리 그 아이엠비 선교 어, 단체에서 어, 훈련 파트를 어, 담당하고 있는 우리 종기 선교사님이 계신데 그분을 만났는데 와, 이분들이 하는 게 제가 고민하고 있던 거랑 너무나 같은 거예요. 어, 그래서 같이 배우고 고민한 것들 나누고 그러면서 지금 이제 같이 훈련도 하고 어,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받은 어떤 훈련이나 이런 것들을 저희 이제 어, 인도네시아 저희 팀들한테 접목을 시키고 또 저희 단체에서도 그것들을 같이 어, 훈련하고 어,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예. 자, 지금은 이제 그 네, 어, 시간이 넘겨주세요. 예. 자, 발리의 사례를 잠깐 나누겠는데요. 저 발리 사례는 어, 저희가 이제 저는 이천육 년에 인도네시아에 들어갔습니다. 어, 들어가자마자 이제 저희가 어, 뒹굴뒹굴 하면서 공동생활을 했어요. 현지 사역자들이랑 예, 진짜 한 건물에서 선임 선교사 방 한 칸, 저희, 저희 가정 방 한 칸, 우리 현지 사역자들 막 해가지고 한 건물에 복작복작하면서 공동생활을 하니 와, 이게 뭐 쉽지는 않았어요. 그 머리가 희끗희끗한 어, 우리 분들도 뭐 계란 후라이 하나로도 싸우고 뭐 이러면서 같이 공동생활을 했단 말이에요. 예. 그러 그때부터 같이 뒹굴뒹굴 하면서 십 년 넘게 예, 훈련하고 했던 그 가정이 지금 이제 얼마 전에, 몇 주 전에 발리 들어갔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이렇게 발리로 집어넣어서 정착을 시켰죠. 예, 발리를 가게 예, 만든 이유는 저희가 발리가 굉장히 훈련 장소로 아주 유용한 곳입니다. 그냥 관광지니까 인도네시아 전역 중에서 굉장히 안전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을 자유롭게 만날 수 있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한국에서 팀들을 동원해가지고 발리로 훈련을 가면, 아웃리치 훈련을 가면 저희는 가가지고 뭐 다른 거 안 해요. 나가서 오전 내내 훈련하고 오후에 나가가지고 예, 사람들한테 복음 전도를 시킵니다. 나가가지고 언어를 어떻게 우리 안 되는데 이 언어 가르쳐줘요. 그날 그날 이제 배울 그 나가 써먹을 언어들을 가르쳐주고 나가서 밥도 먹게 오게 하고 간증 나누게 하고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오는 거죠. 예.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면 예, 현장을 품게 되고 그리고 영접하는 사람들이 막 나오게 되고 예, 그리고 그 영접한 사람들이 우리 현지 사역자들에 의해서 어, 이렇게 침례를 베푸는 그 보고 그러면서 갔다 온 분들이 예, 지금도 내년을 기다리고 있고 그분들이 옆에 사람들을 막 동원을 하고 있어요. 너도 같이 가야 돼. 너도 같이 가야 돼. 이러면서 동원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다음 내년도에 훈련이 또 이미 이제 계획이 되어 있고 어, 그렇습니다. 그런 어, 장소로 쓰기 위해서 저희가 발리를 어, 택했습니다. 예. 그리고 그분들이 갔다 와가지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분들이 한 달에 한 번씩 또 모임을 따로 해요. 예, 모일 때마다 또 헌금을 해요. 그래서 인도네시아 현지 사역자들을 벌써 돕기 시작했어요. 그 재정으로. 예. 그래서 굉장히 좋은 모델이 예, 시작이 어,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지금 이제 들어간 지 한 십일 주 된 이 가정이 뭘 하고 있냐 그러면 거기서 예, 거기서 어, 주 일 회는 이제 훈련을 합니다. 예, 매주 토요일마다 훈련을 해요. 예. 그래서 조금 조금씩 앞에 부분부터 끝 부분까지 계속 이제 반복하는 훈련을 하고, 그리고 주 일 회는 이제 그 팀 안에서 나눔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어, 그런 것들을 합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 시간은 예, 하루 여덟 시간씩 전도합니다. 예, 아침부터 나가가지고 전도합니다. 예, 계속 전도합니다. 예. 그게 이제 어, 어떻게 보면 쉽지 않을 수 있는데 지금 이제 어, 어, 이게 지워진, 예, 우리 약간 좀 블로그 처리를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냥 나왔는데 이게 왜 이렇게 바뀌었지? 예. <clears throat> 어쨌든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예, 어쨌든 저렇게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매주 나가서 예, 첫 번째 주에 예, 복음을 어, 전한 사람들이 몇 명이고, 그렇게 열린 사람이 몇 명이고, 영접한 사람이 몇 명이고, 거절당한 한 사람이 있고, 그다음에 어, 세례, 침례를 준 사람, 그리고 후속 만남, 그다음에 뭐 양육은 어떻고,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하고 어, 주 단위로 결산해서 어, 또 이렇게 어, 보고하고 이런 체계를 어, 갖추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이 가정이 들어간 지 예, 지금 이제 십일 주밖에 안 됐거든요. 어, 지난주까지 포함하면 십이 주 된 거죠. 십이 주. 어, 요거를 이제 제가 미리 만들었으니까. 네, 그래서 십일 주간 예, 천이백십구 명을 어, 만났어요. 예, 복음을 전했어요. 그리고 그 중에 열려 있는 사람을 삼십오 명 만났고, 예, 그리고 영접을 오십육 명을 했고, 거절을 백십팔 명을 했고, 예, 세 명의 예, 세, 어, 세례를 줬고, 그리고 후속 만남을 지금 이제 두 명을 이제, 예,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양육, 어, 양육을 다섯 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이게, 어, 어떻게 보면은, 어, 이 전반개척이라고 하는, 어, 그런 어떤 환경 속에서, 어, 물론 저게 저렇게 이제 그 훈련 속에서 저거를 해내기까지의 과정들이 있었죠. 저희가 이제 아까도 처음에 얘기했지만 십 년 넘게 지지볶고 이제 싸우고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하면서 했거든요. 그 안에 굉장히 많은 이제 신뢰와 그런 것들이 있는 거죠. 예. 어, 훈련은 예, 관계를 만들어내는 것이 훈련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훈련했는데 관계가 안 남았다. 그러면 저희는 이제 잘못된 훈련이라고, 어, 봐요. 어, 그, 그 과정을, 어, 얻기까지 굉장히 어떤 시행착오도 있었고 오랜 시간이 이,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저, 어, 가정도 이제 그런 어떤 그 모델로, 어, 계속해서 사역을 하고 있고, 어, 그리고 그런 어떤 그 모델이 이렇게 좀 세팅이 되면 저희가 이제 그 훈련, 그 발리로 가는 훈련 그 이름이 로맨스에 빠지다거든요. 이름이 로맨스에 빠지다요. 그리고 발리, 그래서 모집이 또 이렇게 좀 잘 되고 그렇습니다. 발리로 그러니까. 예, 로맨스다, 로맨스에 빠지다라고 하는, 예, 그 이름을 붙인 이유는 그 제가 붙인 게 아니라 우리 간사님들이, 훈련 담당 간사님들이 붙였는데, 어, 그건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진짜 로맨스에 빠지면, 예, 너무나 자연스럽게 선교를 하게 되는 거고, 복음 당연히 정연하게 되는 거고, 예, 그런 것들을 기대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로맨스에 빠지다 이 편이, 어, 우리 그 현지 사역자들에 의해서 더 활성화가 되고, 예, 좋은 모델의 교회들도 보게 되고, 그러면 굉장히 많은 교회들이 그것에 동참되고, 어, 그러면 그 속에서, 어, 커미션 선교사도 나오게 되고, 또 커미션 선교사가 아니더라도 지역교회를 섬기는 좋은 어떤, 어, 그 어떤 제자들이 나오게 되고 하는 것들을 저희들이, 어, 기대를 하고 있고, 또 하나는, 예, 로맨스에 빠지다 발리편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로맨스에 빠지다 뭐 네팔편도 나올 수 있고 인도편도 나올 수 있고, 어, 그럴 수 있는 거죠. 예. 혹시 이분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로맨스에 빠지다에, 어, 참석하고 싶다 그러면 싼 가격에 모시겠습니다. 싼 가격에. 예. 하여튼 뭐 그런 것들을 저희들이 기대하면서 어, 저런 것들을 어, 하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저희 어, 인도네시아에 저희 사역하면서 있었던 그 팀들의 어, 어, 사례이니까 그래도 어, 조금이라도 어, 이 사례가 어, 도움이 됐으면 하는 생각을 가지고 어, 준비해 봤는데 모르겠습니다. 이게 뭐 도움이 됐는지 안 됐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예, 하여튼 어, 도움이 됐으면 <laughs> 좋겠어요. 바람은. 예, 이상으로 어, 발표를 마치겠습니다.